이 음식 자주 드시나요? 전문가가 경고한 발암식품 top five. 매일 먹는 평범한 음식들. 그런데 그 안에 암을 부를 수도 있는 성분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 영상에서는 발암 가능성이 있는 음식 다섯 가지의 과학적 근거와 안전한 대안까지 알려드릴게요. 일. 날로 먹는 버섯. 버섯은 건강식으로 많이 먹지만 생으로 먹을 경우 아가리틴 같은 발암 가능 물질이 문제입니다. 특히 덜 익힌 야생버섯은 독성이 남아있을 수 있어 꼭 익혀 드셔야 합니다. 이. 삼겹살. 숯불구이 고기. 숯불에 굽는 고기, 특히 기름진 삼겹살은 에이치씨에이와 피에이에이치에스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. 구울수록 맛있지만 삶거나 찌는 조리법이 훨씬 안전합니다. 우리가 좋아하는 숯불 연기 속에도 발암물질이 존재합니다. 자주 먹는 습관은 절대 안 됩니다. 삼. 전자레인지 치킨. 냉동식품으로 만들어진 치킨을 주로 어떻게 드시나요? 냉동치킨을 전자레인지로 데울 때 튀김옷에서 아크릴아마이드가 더 많이 생성됩니다. 하지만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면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. 사. 생고사리. 봄철 나물로 사랑받는 고사리에는 사실 프타큘로사이드라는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. 데치지 않은 고사리는 특히 위험하니 꼭 끓는 물에 충분히 데쳐 드세요. 오. 햄, 소시지 같은 가공육. 아질산염이 들어간 가공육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. 햄, 베이컨, 소시지는 적당히 드시거나 가능하면 덜 가공된 식품으로 대체하세요. 아침 식사로 자주 먹는 소시지가 대장암의 위험 요소일 수도 있습니다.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자주 먹지 않기, 익혀 먹기, 대체 식품 찾기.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부터 식탁 위에 작은 경고등을 켜보세요. 작은 변화가 미래의 건강을 바꿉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